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트만 보고 매매하는 차본박프로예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 목요일 시장도 무사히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지수 장 초반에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이는 듯 보였어요. 오늘 시계 빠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야, 역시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대한민국 주식시장답게 바로 말아 올렸습니다. 바로 회복했어요. 회복률이 빨라요. 코스피 종가 기준 플러스 영 점 구팔 퍼센트 보합선 양봉에서 마감이 되었고요. 코스닥은 이제 천이백 포인트를 앞두고 있죠. 어느덧 천백육십사까지 폭등을 해서 올라왔습니다. 오늘도 종가 기준 플러스 이 점 칠삼 퍼센트 폭등 마감을 하였고요. 오늘 가장 많이 오른 섹터 무엇일까? 바로 스페이스X 상장 기대감에 오르고 있는 테마, 우주 항공 테마주이고, 이 관련 종목들은 제가 투게더 주식 네이버 카페, 저와 프로팀이 함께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일 차 영상을 시작했고요. 쉽게 일 차 영상에서 이렇게 우주항공 관련주 잡아볼 수 있는 타점을 드렸고, 이게 지금 백 퍼센트 이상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이 올라오는 단계 단계별로 팔 차까지 영상을 통해서 대응 전략 그리고 홀딩 전략 신고가 갱신 중이죠. 여러분들이 이 영상만 미리 보셨더라면, 보셨더라면 지금 우주항공 관련주 하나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기고 있다는 팩트. 자, 이렇게 도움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창을 누르시면 텔레그램 그리고 오픈톡방, 그 다음에 투게더 주식 카페 링크가 있으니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많은 소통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더욱 배부르게 풍요롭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더 좋아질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더 좋아질 이천이십육 년을 위한 워밍업이다. 어떤가요? 지난 과거 영상들 하나하나 다 봐보세요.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하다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시작 전에 어, 제 유튜브 채널 차본박프로 채널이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사고 팔 수 있는 타점을, 차트를 분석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주로 찍고 있는 유튜버, 주식 유튜버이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잘 보세요. 사 주 전, 사 주 전, 삼 주 전이죠. 이천이십육 년 초대박, 초대박 탑 일레븐 삼성전자 이십만 원 가자. 사 주 전이요. 한 달 전이죠. 여기에서 찍어드린 종목들이 하나마이크론, 뭐 한미반도체, 가온칩스, 이 종목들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봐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대박 주식 폭등 중이다. 무조건 제발 보셔라. 돈 버는 전략 공개로 해서 우주항공 오 차 전략까지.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그 이후도 잘 보세요. 우주항공 폭등 예언 백 퍼센트 적중. 그리고 뭐 에이아이 전력 이거 미친듯이 다 날라갔죠. 그 다음에 이차전지 이런 거 폭등의 시작. 지금 에코프로 미친듯이 백 퍼센트 날라간 거 아시죠 여러분들? 맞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도 없이 정보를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개월 전에 미쳤습니다. 폭등은 아직 시작 안 했다. 쭉 볼게요. 잘 보세요. 자, 육 개월 전이죠? 부동산 하면 망합니다. 주식하세요. 정부발 주식 급등 신호 무조건 주식이 간다. 그리고 주식 폭등장 이십 년 만의 기회이다. 육 개월 전에 코스피 미친듯이 날아간다. 자, 주식 폭락 웃기고 있네. 폭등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주식 폭등장이 다가온다. 육 개월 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미친듯이 설명을 드렸어요. 칠 개월 전에 코스피 오천까지 과속운전. 대통령이 주포이다. 대통령이 올려줄 폭등 섹터 코스피 오천 포인트. 맞습니까? 지금 다 갔죠? 칠 개월 전 영상이에요. 이렇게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굳이 차본박프로 채널 구독을 안 할 이유가 없고요. 지금 바로 구독을 하셔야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엄청난 큰 힘이, 힘과 사랑이 되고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에코프로예요. 영상을 찍어드린 최근 날짜는 이렇게 검정색 화살표를 표시해드리고 있고 며칠 전에 찍어드렸죠. 여기 마지막 영상이고 십삼만 삼백 원대 여기 이탈 없으면 홀딩 유지로 가면 된다. 그래서 지금 팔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지금 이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고 이 마지막 찍어드린 날 이후로 바로 다음날 이십일 퍼센트 종가, 그리고 오늘 구 점 팔 퍼센트 추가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다? 에코프로는 이미 저기 아래 여기 작년에 여기에서 이미 종목이 나갔고 사만 팔백 원대 타점을 드렸고 지금 뭐 거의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죠. 이게 팩트예요, 여러분들. 자, 에코프로 추가 대응 전략 드릴게요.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십오만 오, 십오만 사천사백 원, 십오만 사천사백 원 이 근처 이탈이 없다면 홀딩 유지로 가주시면 됩니다. 어디까지? 이십만 근처. 다음 종목은 에코프로 비엠이에요. 에코프로 비엠 역시 같은 날 에코 형제이기 때문에 찍어드렸고 십구만 사천이백 원대 이탈 없으면 홀딩 유지로 가시면 된다. 홀딩 유지로 가시면 된다. 엄청나게 미친듯이 폭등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이상 날라갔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 날라갔어요. 오십 퍼센트가 뭐야? 거의 이제 백 퍼센트 왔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에코프로 비엠은 다른 거 없이 그냥 심플하게 이십이만 구천이백 원, 이십이만 구천이백 원 이탈이 없다면 얼마까지? 삼십만 원까지 가는지 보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 이미 이 밑에서 체결과 함께 현재 수익 중입니다. 다음 종목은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 오늘도 미친듯이 신고가 갱신을 했고 제가 얼마까지 간다? 영상 시작 부분에 유튜브 기존에 말씀드린 금액 이십만 원이죠? 이십만 원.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십육만 칠백 원. 오늘 고점 얼마? 십육만 육천육백 원까지 찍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영상에서 십사만 팔천사백 원 이탈 없으면 이십만 원 근처까지 홀딩 가면 된다. 추가 전략 하나 더 드릴게요. 이제는 어, 십오만 오천 원, 십오만 오천 원 일 차 지지 구간이에요. 여기 이탈 없으면 이십만 원까지 홀딩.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다음은 십사만 팔천사백 원. 이 하나, 하나, 두 개의 라인만 지켜준다면 이십만 원 근처까지 홀딩 유지로 가주시면 되고 이미 몇 프로죠? 이미 몇 프로죠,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처음 들었던 타점 오만 원대예요. 맞습니까? 지금 세 배 올라왔습니다.
세 배 수익이에요. 참고해 주시고, 다음 종목은 현대차라는 종목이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영상 찍어드린 시점 여기죠. 사십육만 팔천오백 원, 사십육만 팔천오백 원 이탈 없다면 오십만 오천팔백 원대 올라타는지 보자. 그래야 여기 갈 수 있다. 지금 올라탔습니다. 맞습니까? 정확하게 올라탔죠? 이제 이 구간 유지되면 위로 가서 여기 물려있는 분들 탈출의 기회가 오는지 보자. 백 퍼센트 수익 나왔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다 챙겨드렸어요. 자, 지금부터는 일월, 아, 죄송해요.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이십칠일 이천이십육년에 반도체가 미, 미친 듯이 날아간다. 그 종목들, 그 영상 속의 종목들, 이십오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말씀드린 그 종목들이 얼마나 올라갔을까 빠르게 확인만 해볼게요. 하나마이크론. 하나마이크론 영상 찍어드린 시점 이후 미친 듯이 날아갔죠? 미친 듯이 날아갔어요. 이만 사천이백 원, 이만 사천이백 원 이 타점 근처 찍고 날아가서 오십 퍼센트 수익 나왔습니다. 다음 종목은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는 뭐 다를까요? 십육만 육백 원, 십육만 육백 원 여기 구간 이탈 없이 움직임을 보여서 앞전에 고점 뚫고 추가 슈팅 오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왔습니다. 수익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만 점검을 할게요. 추가 대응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저와 소통할 수 있는 방법, 매체가 있고 그것을 통해서 저와 함께 공부도 하고 실전 매매도 하고 즐겁게 여러분들 정말 열정적으로 하실 분들만 그대로 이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종목은 가온칩스이고, 가온칩스 뭐 말이 필요한가요? 슈팅, 슈팅 오십 퍼센트 수익 나왔고요. 자람넥, 자, 죄송해요. 자람테크놀로지, 자람테크놀로지 최근에 삼만 육천칠백오십, 삼만 육천칠백오십 원 타점 기준 체결이죠. 체결 그리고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왔습니다. 네패스아크 역시나 타점 얼마죠? 만 육천이백오십, 만 육천이백오십 원 체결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나왔습니다. 앞전에 고점을 뚫었죠, 여러분들. 에이직랜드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 근처 찍고 미친듯이 슈팅이 나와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왔습니다. 하나도 안 간 게 없죠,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 대박 반도체 맞습니까? 정확하게 퍼펙트 완벽했어요. 다음은 어보브 반도체. 어, 우리 어리버리한 어보브 반도체 형님은 만 구백삼십 원대 근처 정확하게 근처 찍고 위로 슈팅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왔습니다. N자형으로 수직으로 날아갔죠, 여러분들. 다음은 퀄리타스 반도체. 퀄리티 좋게 올라갔을까요? 역시나 만 삼천삼백오십 원대 근처 찍고 위로 슈팅 십오 퍼센트 수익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은 오킨스전자예요. 오킨스전자 여러분들에게 드린 타점 반등 포인트 만 사백오십 원 수도 없이 체결이 되었고 삼십칠 퍼센트 폭등 수익 나왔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제는 저와 소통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어떤 식으로 도움을 드렸는지 음, 일단 간단하게 지금 방을 통해서 수익 챙기고 계신 분들 에코프로 팔십오 퍼센트 수익, 에코프로비엠 칠십사 퍼센트 수익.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선수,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선수분들의 어, 매매 타점, sell buy marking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매수, 분할 익절, 분할 익절, 분할 익절. 정석이죠? 그리고 매수, 최고점에 팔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어, 선수 타점도 공유를 하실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음, 오늘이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 오늘이에요. 에이티넘 인베스트 선수 입장 가능하다. 오후 열두 시 이십이 분, 오후 열두 시 이십이 분 에이티넘 인베스트. 과연 이 종목이 선수 입장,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으로 해서 함께 실전 매매 배운 대로 이제 타점을 잡고 들어가는 어, 그런 방식인데, 자, 잘 보세요. 열두 시 이십이 분이죠. 자, 여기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 열두 시 이십일 분 여기에서, 여기에서 선수 입장이 나갔고 진짜 미친 듯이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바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배우면 누구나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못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이제 아주 아이비 투자라는 종목 구 퍼센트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왔는데, 이 종목은 바로 종목으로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상으로 해서 마감을 했잖아요. 여기요. 여기, 여기에서, 여기에서 타점을 잘 잡아 진입을 하면 수익을 크게 챙길 수 있다. 그리고 주가가 바로 눌리고 슈팅이 나왔어요. 그리고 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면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런 타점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될까? 그런 것들이 궁금하시면 프로와 함께 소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렸고, 제가 이미 찍었던 영상 어떤 식으로 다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는지 수도 없이 계속 복기를 시켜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하나하나 추적을 안 하시고 안 보고 그냥 이 영상에 단면 딱 요거만 보고 이게 뭐지 싶으면 답이 없죠. 본인들이 스스로 열심히 안 하는데 뭐 어떻게 돈을 벌겠어요. 지금 그냥 이대로만 했으면 돈 번 것만, 돈을 엄청나게 버셨던 것만 확인을 시켜드리는 작업이죠. 맞습니까? 아무튼 <laughs> 어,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는 만큼 보일 것이고 보이는 만큼 수익으로 연결이 된다는 건 세상의 진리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모두 정말 잘 되시길 바랍니다. 제발 프로의 영상을 한 번만이라도 집중을 해서 추적을 하고 한 번만이라도 해보신다면 그게 어떤, 어떤 마음이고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분명히 어, 깨달음이 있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어, 이제 내일만 참으면 주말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